괜찮아. 지금 뭐 어때, 그지? 잘했어. 잘했으니까 항상 자신 이거를 이겨내야 된단 말이야.
퍼센트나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직선으로 서브 길게 빼줍니다. 전광인의 강타 오랜만에 성공했습니다.
성공이죠.
오늘 실감합니다. 한 손으로 올렸습니다. 속공 다시 만들어갑니다. 박성률 네트에 붙었어요. 주먹으로 때립니다. 점프 Toss 비속공. 박성률의 Toss Spike 쳐내기 시도 살릴 수 있을까요? 미치지 못하는군요. 후인정의 서브 살짝 뽑아줬고 다시 최호선 가로막기 하경민.
블로킹 성공이죠.
계속되는 후인정의 서브 살짝 높았습니다. 로니의 강타 연속 가로막기 득점. 9대8 한 점 차.
돌려놓고 속공 주란 말이야. 홍석이를 돌려놓고 속공 주라고.
한국전력 이제 동점을 노립니다. 플로터 서브 짧게 끌어냅니다. 비속공 신영석.
그렇죠. 역시 감독 지시대로 지금 속공을 쳤죠.
예, 우리카드 2점 차로 달아납니다. 아, 서브 범실입니다.
아, 범실이 나오네요.
한 점 차. 믿었던 김광국이었는데 서브 범실. 점수는 10대 9입니다. 강하게 넣을 준비. Spike 서브 나갔습니다. 12대 10. 뚝 떨어지는 서브. 직선 쪽 밀어넣기. 미리 휘슬이 울립니다. 아, 또다시 뼈아픈 범실입니다.
그렇죠. Recieve 한 볼이 이미 넘어갔다는 그 판정이죠.
아, 여기서 나오는 범실은 그야말로 치명적입니다.
그렇습니다.
살짝 뛰었습니다. 백토스 Spike 살리질 못합니다. 공격 포인트. 파이널 세트 우리카드의 매치 포인트. 2점 차입니다. 짧게 끌어냅니다. 마무리 짓습니다. 파이널 세트 점수 15대 12 석점 차. 1라운드 맞대결에 이어서 2라운드 맞대결도 대역전 드라마가 펼쳐집니다.
그렇습니다. 역시 두 세트를 먼저 내주고도 무너지지 않는 저력 있는 그런 경기 모습을 보여준 우리카드네요.
예.
My Sports Channel, SPOTV.